할렐루야. 이 시간 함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찬양하시면서 우리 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같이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이사야 삼십삼 장인데요. 이사야 삼십삼 장 전체이지만 어, 오늘 말씀은 일 절부터 육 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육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 학대를 당하지 아니하고도 학대하며 속이고도 속임을 당하지 아니하는 자여 화 있을진저. 네가 학대하기를 그치면 네가 학대하기를 학대를 당할 것이며 네가 속이기를 그치면 사람이 너를 속이리라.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요란한 소리로 말미암아 민족들이 도망하여 주께서 일어나심으로 말미암아 나라들이 흩어졌나이다. 황충의 떼같이 사람이 너희의 노략물을 모을 것이며 메뚜기가 뛰어오름같이 그들이 그 위로 뛰어오르리라. 여호와께서는 지극히 존귀하시니 그는 높은 곳에 거하심이요 정의와 공의를 시온에 충만하게 하심이라. 네 시대에 평안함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니 여호와를 경외함이 네 보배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월요일 새벽 예배에 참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힘내시고 또한 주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월요일이 되면 이제 주일에서 월요일로 넘어가는 시점이죠. 어, 직장인들의 얼굴이 좀 대부분 많이 어두워집니다. 좀 피곤해하기도 하고요. 월요일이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월요일을 걱정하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어, 흔히 말하는 월요병인데요. 오늘까지는 쉬어서, 주일까지는 쉬어서 좋지만 또 월요일부터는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어, 주어진 일과 또 삶을 살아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 아이러니한 것은 이런 감정을 어, 세상 사람들이나 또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나 주일 예배를 드린 사람들이나 안 드린 사람들이나 거의 비슷하게 느낀다는 것입니다. 어, 예전부터 이런 상황을 좀 보면서 의문이 좀 들었습니다. 아니, 세상 사람들이야 그럴 수 있다고 쳐도 어, 예배를 드리고 주일 예배 드리고 말씀으로 새롭게 무장한 우리는 좀 뭔가 달라야 하지 않을까라는 어, 작은 의심이 있었는데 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있다가 보니까 예전에 이제 청년들을 맡고 있을 때 그런 청년들에게 또 성도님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좀 제가 한 적이 있습니다. 똑같은 걱정을 하고 있는 분들에게 어, 걱정, 걱정, 월요일을 걱정하기보다는 오늘 들었던 주일 말씀을 통해서 한 주간 어떻게 살아갈지 좀 기대해보고 또 씨름도 해보고 싸워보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구하는 기대를 갖는 게 더 낫지 않겠냐라는 제가 권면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 다들 표정이 어두워지더라고요. 그렇게 이야기하면. 네, 그래도 우리 은강교회 성도님들은 그렇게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말씀대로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그러면, 어, 왜 이 성도들의 삶에 고민과 걱정들이 똑같이 생기는 것일까요? 예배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어, 예배를 통한 힘을 얻었는데 왜 똑같이 고민이 되고 힘들고 어려워질까요? 그것은 바로, 어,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순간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만 월요일이라는 그 주어지는 삶의 현장과 시간들 속에서 우리 스스로가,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기대하지 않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 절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아주 간절히 소망하고 기다리는 내용이 나옵니다. 어, 같이 한번 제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아멘. 어, 이 절처럼 여호와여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소서라고 기도하는 내용, 간절히 구하는 내용이 나오는 이유는 바로, 어, 앗수르라는 나라가 자신들을 공격해 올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 이 대적들로부터 하나님 지켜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내용일 것입니다. 어, 혹시나 오늘 하루를, 이 주어진 월요일 하루를 살아갈 걱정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삼십삼 장 이 절 말씀을 꼭 붙들고 입에서 계속해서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아멘. 이렇게 계속 소-, 소망하고 기다리면서 하나님 우리의 구원이 되시고 우리의 팔이 되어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계속해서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팔이 되신다는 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바로 우리의 힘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팔로, 그 팔로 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면, 어, 흔들 자가 없지요. 어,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특히 오늘 시작되는 이 월요일, 어, 월요병이 시작되는 오늘도 우리는 주님의 팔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팔을 의지하며 도우심을 구하며 구원을 경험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 오 절과 육 절에 나오는 말씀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지극히 존귀하시니 그는 높은 곳에 거하심이요 정의와 공의를 시온에 충만하게 하심이라. 내 시대에 평안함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니 여호와를 경외함이 내 보배니라. 아멘.
내 시대에 평안함이 있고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의 보배다. 아멘. 어, 요즘같이 불안한 시대에 하나님의 팔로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에게 평안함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어, 이것이 얼마나 큰 힘과 위로가 되겠습니까? 어, 세상이 줄 수 없고 세상이 알 수도 없는 그 평안과 위로, 그것을 하나님을 구하고 찾는 자들에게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제 나누었던 말씀처럼, 어, 주일 예배 말씀처럼, 주일 예배 말씀 제목 기억하시나요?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 이 마지막 때에 또 이 월요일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기도와 사랑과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가는 그 능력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려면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먼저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은혜를 구해야 하는 것이지요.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아멘. 이렇게 하나님께 간절히 구할 때에 우리의 인생에 늘 평안함을 허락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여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우리를 굳건하게 붙들어 주시어서 우리에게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절히 구하고 소망하고 입으로 되뇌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월요병 같은 것들은 다 사라지고 삶에 대한 고난과 고민들이 다 사라지는 그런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하나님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이 줄 수 있는 위로와 평안을 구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안으로 이 땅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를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시간 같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의 굳건한 오른팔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